아, 우리 두 번째 힌트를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전문가님께서 음, 반도체 소재 부품 쪽에 관련주라고 하셨는데 두 번째로 주실 수 있는 힌트는 또 어떤 걸까요?
네. 네. 네, 왜 뭐 반도체 소재 부품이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제가 좀 이 산업에 대해서 조금 더 왜 여기에 눈여겨봐야 되고 이 관련 종목들에 어, 관심을 가져야 되냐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산업의 가장 큰 축이 반도체 산업입니다.
네. 네. 음.
예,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있고요.
네.
글로벌 어, 상위권에 있는 top tier에 있는 업체가 우리나라 업체고 걸, 그거와 관련된 부품 업체들도 굉장히 많고요. 우리나라 뭐 연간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굉장히 좀 큰 산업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와 관련된 부품에서도 많은데 무려 한 삼백, 제가 저도 자세하게 다 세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한 이삼백 개 되지 않을까?
어.
예, 예, 이렇게 보고 있는데, 네, 그 중에서 어, 중장기 관점에서도 충분히 매력이 넘치고 그다음에 단기적으로도 속에 바로 들어왔다 빠질 수 있게, 빠지지도 않고 들어올 수 있는, 네, 이러한 종목으로 가능성 높은 종목으로 오늘 준비해 갖고 왔거든요.
삼백 개가 뭡니까? 네. 음. 어. 네. 그 반도체 소재 부품이고 이차 전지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이 스마트폰 쪽으로 관련을 얘기를 해주셨는데 조금 더 깊게 들어오면요.
네. 네.
삼성전자의 부품하는 업체들이 따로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와 기아차, 자동차 쪽에 움직이는 또 이 현대차는 또 이제 미래 산업, 엔비디아와 무슨 협력 같은 이러한 이슈로 같이 떴잖아요.
네. 네.
그러면 특히나 우리가 이제 그 밴더 내에 있는 대기업은 어떤 기업일까요?
아무래도 어, 기존에는 스마트폰을 주로 공급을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 그다음에 글로벌 어, 스마트폰을 제조하는 제조업체들에 굉장히 어, 지금 납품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네. 네.
지금 현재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 반도체 소재 부품을 지금 공략을 해야 되냐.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는데 스마트폰 판매량을 먼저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어.
올 하반기 들어서 어, 그동안 사 년 동안에 스마트폰 출하량 자체가 계속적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네. 음.
그만큼 기능도 좋아졌지만 스마트폰 기능도 좋아지지만 그다음에 그 사용량 자체도 예전에는 뭐 일 년, 이 년 쓰면은 금세 바꿔야 됐어요.
네. 어. 네. 아, 근데 반도체는 너무 어렵습니다.
이게 네.
수-, 솔직한 말로 이제 스무고개 바로 들어가자 보면 몇 글자일까요, 지금? 네.
지금 바로 들어가면 너무 금방 맞힐 것 같아서.
네. 지금 그 말씀해 주셔도 잘 몰라요.
아, 모르세요?
반도체는 너무 어려워요.
아, 그래도 투자를 하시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반도체 왜 지금 봐야 되냐?
네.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어.
근데 유럽하고 미국 지금 코로나 확산되면서 지금 뭐 소비가 위축됐지만 스마트폰 판매량은 지금 계속 늘고 있어요.
네. 음. 그렇죠. 압니다.
네.
그러니까 몇 글자일까요? 네.
그러니까 몇 글자냐면 다섯 글자입니다.
어, 다섯 글자.
너무 일찍 알려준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요, 이렇게 해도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제 알아야 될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대박 공략주는 반도체 소재 부품 그리고 파이브지, 이차 전지 쪽, 우리가 이제 미래 먹거리 쪽에 상당히 연관이 크게 되어 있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다섯 글자로 반도체 소재 부품 쪽. 우리 노란톡에 우리 시청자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저도 반도체는 잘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저와 함께 알아보는 이러한 전략적인 시간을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방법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톡을 핸드폰으로 켰을 때 이 하단에 보시면 말구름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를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채팅창이 나오게 되죠. 자, 채팅창에서 상단에 보시면 말구름 플러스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를 꾹 눌러주시고요. 오픈 채팅이라고 써있는 말구름 표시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또 꾹 눌러주시고 오픈 채팅창이 나오게 됩니다. 자, 돋보기 모양의 검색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식맛집 정진대표라고 검색을 하시면 우리 버지아버님 주식맛집 정진 대표님의 사진이 걸려있는 오픈 채팅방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 시장에서 두 자릿수의 수익률을 보고 계시 보고 이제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빨리 들어오셔서 오늘은 자료의 선물까지 드리는 상당히 행복한 선물 같은 프로그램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료 요청이라고 같이 언급을 해주시면서 지금의 시장에서 두 자릿수의 수익률을 보일 수 있을 정도의 우리가 높은 상승률을 보이는 정진 전문가님께서 또 어떠한 힌트를 주실 수 있을지 계속적으로 알아맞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힌트를 두 번째까지 얻었고요. 아직 시간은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우리 빨간불이 크게 켜지고 있는 표를 보면서 조금 더 전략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빨간 불을 보시면요. 안 그래도 딱 보이네요. 대한광통신도 보이고요. 이제 나라엠앤디까지 얘기를 해봤으니까요. 이 파이브지에 관련해서 이제 전반적으로도 한번 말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저기 표를 보시면 뭐 명문제약도 있고 서울제약도 있고 파이브지 대한광통신도 있습니다. 제가 순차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물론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도 제가 단기적으로 그냥 딱 수급만 보고 들어갔습니다. 딱 수급만 공략을 해서 진입을 했었던 거거든요.
어.
어, 아무래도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도 정말 시월, 어, 아, 이 주 됐나요? 예, 아, 시월 이십이 일 요 기간이었거든요. 매도했던 게. 그러니까 진입했던 건 요날 진입했다가 하루 만에 일 박 이 일 코스를 먹고 나왔던, 네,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라 보시면 되고요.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깃발 패턴은 정확하게 뭐 삼박자가 맞아떨어지진 않았지만 제가 봤을 땐 시장이 굉장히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요 종목만 유일하게 수급이 굉장히 강하게 붙어 있었고 빠지더라도 누가 다 이렇게 저가에서 계속 매수세가 유입됐던 수급을 제가 포착을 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눈여겨봤었고, 조정 이후에 예, 다시금 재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충분히 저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날 바로 추천을 드렸었고요.
음.
요날 추천드리고 정말 요날 십 퍼센트 딱 먹고 깔끔하게 일 박 이 일로 십 퍼센트 딱 먹고 나왔습니다.
어우. 네, 알겠습니다.
그 뒤로 나서 오히려 시장 더 빠졌지만 그 뒤로 나서 지금 파이브지가 다시금 올라오고 있죠.
음.
다시금 주목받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중장기 관점 뭐 길지도 않아요. 뭐 몇 개월, 수개월 내에는 충분히 파이브지 섹터, 예, 제가 봤을 때는 시장을 다시 한번 주도할 것이다라고 저는 어, 믿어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지금 제약바이오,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도 거의 뭐 이십오 퍼센트 수익, 예, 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요.
어, 네. 음.
실질적으로 제가 방송에서 추천드린 날은 요 날이에요.
네.
이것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문의를, 예, 많은 분들이 너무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맞아요. 우리 상당히 히, 힘들어하셨던 종목이었어요. 네. 음.
왜냐면 제가 방송한 요 날 했었나요? 요 날 했는데 요 날 방송 보시고 나서, 왜냐면 또 깃발표는 딱 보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 치료제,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 다시금 수급 들어오니까 요거 어, 추천한 게 기미태 하면서 예, 명문으로 힌트를 많이 드렸었는데 어, 요거, 요 시점에 매수를 하신 분들이 아무래도 한 이 주간은 지속적으로 시장이 폭락을 하면서 요 종목도 많이 빠졌었거든요.
맞아요. 네. 음.
하지만 제가 봤을 땐 치료나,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 충분히 다시금 모멘텀 있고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손절보다는 어, 홀딩하고 좀 유연하게 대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노란톡 메신저에 계신 분들도 제가 노란톡 메신저에서 매수가를 잡아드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매수를 했었어요.
네. 음.
왜냐면 그 전에 제일약품으로 상한가 갔죠.
네.
또 그 전에 뭐 로고스 바이오로 또 상한가 갔죠.
네. 네.
그러니까 추천 내는 것마다 상한가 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날도 상한가 갈 줄 알고 너도 나도 다 따라붙었던.
음. 맞습니다.
네, 하지만 <laughs>
이 우리 정진 전문가님께서 꽤나 길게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기에 저도 좀 기억을 하는데요. 기어이 어떻게든 이 떨어지는 종목을 정말 뜨잡뜨수 우리가 기어이 수익을 보고 나왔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우리 정진 전문가님께서는 책임감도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종목에 관련해서 두 자릿수의 수익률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한번 이 오셔서요. 어떠한 말씀을 하시는지 들어보세요. 이 장중에 실시간으로 계속 장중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아셔야만이 우리가 이 종목만 좋다고 해서 우리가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 정진 전문가님께서 오늘은 깃발 패턴에 관련해서 이 선물까지 주신다고 하니까요. 이어서 어떠한 우리가 힌트를 주실 수 있을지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우리 세 번째 힌트를 일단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네. 세 번째 힌트요.
네.
네, 세 번째 힌트. 아까 제가 왜 반도체 소재 부품을 공략해야 되느냐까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제가 준비한 거는 아직 한 십 분 분량의 멘트가 더 있었는데 우리, 어, 앵커님께서 다 필요 없고 지금 종목 글자 수만 달라 그래서 제가 딱 잘라서 종목 글자 수 다섯 개 말씀드렸습니다.
어. 음. 그렇죠. 어.
지금 노란톡 메신저에 참여하신 분들, 깨똑깨똑에 참여하신 분들 지금 계속적으로 깨똑깨똑 올리고 있습니다.
네.
예, 어, 많이들 맞추고 계시는데요.
음.
아직까지 제가 보진 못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조금 더 이 회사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도 많이 맞출 수 있게 힌트를 좀 더 드리자고 하면, 어, 반도체 부품 소재라고 말씀드렸죠.
네. 음. 네. 네.
네, 음성 신호를 이게 전기 신호로 변환시키는 반도체 칩을 생산합니다.
음.
네, 이, 맨, 이 명칭이 있는데 이 명칭을 검색하면 다 나오기 때문에 제가 조금 풀어서 이렇게 누구나 알아듣게, 아, 음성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꾸는 반도체 칩, 예, 엄청, 엄청 쉽지 않습니까?
네. 어. 네.
네, 영어로 하는 것보다 훨씬 쉽잖아요. 네, 그래서 어, 주로 이 치, 반도체 칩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뭐 과전류, 전자기기니까 과전류 혹은 뭐 정전, 방전, 또 뭐 이런 전기적인 충격으로 인해서 회로를 좀 보호할 수 있는 서지 보호용 어, 소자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엘이디 사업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네.
조명 엘이디 사업도. 아, 이 정도의 사업군을 충분히 갖고 있고요. 아무래도 왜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더 드리자면 스마트폰에 뭐, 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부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어.
어, 이거보다 더 저렴한 부품도 충분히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점점 더 어, 고가의 사양, 그 다음에 점점 기능이 더 좋은 기술적으로 우위에 있는 이 동사의 제품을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어, 소자급 반도체를 개발하고 그 다음에 생산 라인을 다 갖추고 있어요. 즉 반도체 설계 기술, 그 다음에 웨이퍼 제조 기술, 그 다음에 공정 기술, 그 다음에 패키지 기술, 이 모든 과정을 다 가능한 토탈 솔루션이 제공이 된다.
어. 네. 어.
그 얘기는 뭐예요? 초소형 제품부터 다양한 크기의 제품을 고객의 입맛에 맞게끔 다 맞춰, 맞춰서 만들 수가 있고요.
어.
한 달에 오억 개 이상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이러한 생산시설, 어, 캐파를 가지고 있다.
아. 아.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 기술의 우위에 있고 우수한 품질을 높은 가격 경쟁력을 또 갖춘 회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이것만 들어도 굉장히 어, 투자하고 싶지 않으세요?
음. 아, 이미 뭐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좀 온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왔어요? 감이 왔어요? 뭐, 얘, 뭐 얘기했다고 벌써 감이 왔어요.
저는 좀 감이 좀 어느 정도 좀 왔습니다.
아, 그래요?
이 딱 엘이디를 비롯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마이크로폰 칩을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한 기업들은 이제 크게 없거든요.
그렇게까지 얘기 안 했는데?
게다가 스마트폰에 이제 충분하게 많이 들어가고 여기에 관련해서 장비 기술까지 이제 어떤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다섯 글자고요. 알겠습니다. 자, 영어, 영어죠?
한글로 써 있어요.
그리고 이 지난주에 주셨던 종목하고 이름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이 제품이 아까 말씀드렸던 제품 있죠.
네.
음성 신호로 전기 신호로 변환하는 반도체 칩.
그렇죠. 그게 알에프잖아요.
요 자, 요 자품, 요 제, 요, 요 제품이 지금 전 세계 점유율 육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독보적인 시장 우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저는 그거를 한국어로 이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알에프를 그렇게 어렵게 설명을 해주시나 일부러 그러시는 건가 지금 들어보니까 딱 이제 느낌이 옵니다.
아, 네. 어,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요 MLCC 파동에 대응하는 알에프 필터를 내장한 신기술 제품이에요.
네. 어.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엠엘씨씨 관련주로서 지금 시장에서 한창 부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 음.
요거까지 나가면 대부분 아실 분들은 아시고 우리 앵커님도 노란톡을 보고 아셨는지 뭘 보고 아셨는지 갑자기 뜬금없이 아르, 이렇게 아시는 척을 하시니까 제가 버, 버즈가, 버즈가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아니, 이런 데에서 힌트를 얻는 겁니다. 모를 때는 우리 시청자분들과 저는 한 편이거든요. 우리, 우리는 좀 다른 편이고요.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딱 피디님한테 뭐 어떻게 그렇게 대본을 보내주시는지 제가 아주 그 부분은 좀 얄밉습니다.
그런가요?
아무리 수익률이 좋아도요.
예, 제가 대, 어, 엠엘씨씨 관련주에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아무래도 엠엘씨씨 관련주 최근에 수요가 굉장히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네.
사상 최고 기록을 어, 수요 측면에서 봤을 때 사상 최고 기록을 지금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찍었거든요. 그만큼 수요가 지금 굉장히 크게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스마트폰에도 엠엘씨씨가 많이 들어가지만 전기차에는 무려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것보다 열 배, 스무 배 이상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그 얘기인 즉슨 계속 수요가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커질 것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
어. 음.
엠엘씨씨가 아무래도 크게 증가하다 보니까 그 관련주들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뭐 대형주로 따지면 삼성전기, 그다음에 거기에 납품하는 대주전자재료, 그다음에 코스모 신소재, 그다음에 삼화 콘덴서, 요러한, 어, 아무래도 요러한 기업들도 중장기 관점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투자하기에 매력이 높고, 어, 투자에 대한 매력도 높고 수익도 분명히 높게 나올 수밖에 없다.
네. 음. 음.
이 모멘텀 살아갈 것이다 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어서 눈여겨보시면 굉장히 좋고요. 제가 오늘 공략주를 들고 나온 종목은 조금 더 가볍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단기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예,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는 약간 무거운 걸로 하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혹은 또 이 노란톡 메신저에서 어, 참여하고 계신, 깨똑깨똑에 참여하고 계신 여러분들에게서는 보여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어. 맞아요. 상당히 무거운 종목을 좋아하시는데, 네. 음. 네. 음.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수개월을 좀 기다려야 되는 반면에 좀 가벼운 종목은 단기 며칠 이내에, 길어야 뭐 이, 삼 주 이내에 결과가 나오니까 그러한 종목으로서 제가 단기 스윙 종목으로 어, 준비해 갖고 왔고요.
맞아요. 네. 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도 충분히 매력이 높습니다. 이 회사. 그러니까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신 분, 예, 지금 바로 깨똑깨똑 입장해 주셔서 어, 충분히 어, 좋은 정보를 얻어가시면 좋겠고요. 제가 아무래도 방송 중에서 지금 장 끝난 상황이잖아요.
네.
저녁이고 지금 상황에서 스윙 단기 전략으로 매매 전략을 잡아드리는 건 참 제한적이에요.
음. 네네.
장중에 이 흐름 보고서 시장 상황이 일단 최우선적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종목별 수급을 체크한 다음에 섹터별 수급 체크한 다음에 제가 매매 전략을 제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장중에 종목에 대한 뭐 투자 전략을 제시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 노란톡 메신저 깨똑깨똑 예, 검색을 하셔서 정진대표 검색하시면 천 명 넘는 이렇게 방이 있을 겁니다.
음. 네. 음. 네.
거기에 입장해 주셔서 아, 이, 삼 일 정도 한 지켜보시면 아, 어떻게 하고 있구나 이렇게 금방 적응이 되실 겁니다.
음.
그 이후에 제가 중간중간에 장중에 종목을 추천드릴 수도 있고 그다음에 또 사인도 드릴 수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좀 매매를 하시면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머니 수익도 챙겨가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보다 다양한 정보도 얻어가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예, 입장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맞습니다. 이 시장의 큰 흐름이 변하고 있는 만큼요. 우리가 이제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어느 정도 이제 좀 바뀌어야 되는 이런 순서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분명히 대형주를 투자하지 않아도요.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은 충분히 있고요. 거기에 관련한 종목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종목이어도 매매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정말 쪽집게 선생님처럼 제대로 잡아주시는 우리 정진 전문가님이기 때문에요. 검증된 이러한 주식 전문성을 바탕으로요. 이 보다 신뢰 있고 보다 책임감이 정말 뛰어난 우리 전문가님입니다. 어떻게 나도 좀 두 자릿수의 수익률을 좀 기록하고 싶으신 분들께서 줄은, 주린이 그리고 줄으신 분들께서도 다 같이 오셔가지고요. 이 전문가님이 또 어떠한 관련해서의 이 힌트를 주시고 공략을 주시는지 같이 꼭 한번 얘기해보는 소통의 장을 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관련해서 이제 전략을 주실 거고요. 좀 짧게 짧게 이제 오늘의 시장에 관련해서 제가 좀 여쭤보자면요. 이 신재생에너지, 즉 이제 성장주 쪽에서도 사실상 너무 많이 고점에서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나오기는 합니다.
네.
하기, 하지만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종목과 섹터는 신재생 에너지 쪽일 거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다 던질 필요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럼요. 네.
조금 기다렸다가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 올랐을 때 우리가 이제 거기 관련해서 차익 실현을 할 수 있을지언정, 그럼 태양광과 풍력과 우리가 이제 수소에 있다면 일단 우위를 정해보자면 아직 다 던질 필요가 없는 이 관련주는 뭘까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태양광, 풍력, 뭐 수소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직은 뭐 다 지금 바로 던질 필요는 없고요.
네. 네. 음.
아무래도 오늘 뉴스가 장중에 뉴스가 트럼프가 뭐 선거 뭐 소송한다 뭐 계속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신재생 전반적으로 다 빠졌습니다. 네, 그 차익에 대한 매물도 충분히 많이 나왔었고 지금 바로 내일 간다 또 언제 안 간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저도 뭐 신이 아닌 이상 그것까지는 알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신재생 테마가 기대감에 부푼 것 때문에 많이 올라온 측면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아무래도 실적이 바로바로 받쳐주고 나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플러스 알파가 돼야 추가 상승이 있는데 지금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오른 상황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 기대감이 다시금 어 바로바로 사업이나 수주가 되면 예산이 되고 지원 정책이 확대가 되면 바로 그 탄력을 받고 올라가는데 아직은 그 기대감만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분명히 차익 매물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음.
하지만 오늘 내일 바로 나온다 이거까지는 알 수는 없고
어. 아, 그렇다면 한마디로 우리가 이제 이 개중에서도 실적 대비 그렇게 비싸지 않은 종목들도 있는 만큼 이제 그런 테마들을 다 엮어가지고 실적과 가치 대비 현재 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잘 찾는 옥석 가리기가 먼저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세요?
그 점도 분명히 필요하죠. 근데 아무래도 주가 움직임을 봤을 때 어, 지금 수급이 가장 강렬한 뭐 신재생 에너지, 신성 이엔지 같은 경우가 가장 세잖아요.
어. 음.
뭐 유니슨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등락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네, 등락이 클 수밖에 없는데 뭐 오늘 크게 빠졌다고 해서 바로 오늘 뭐 바로 장 초반에 손절을 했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더라고 하면 오히려 반등 시즌이 다시 한번 올 때 그때 어, 충분히 매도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다시금 가격 메리트가 발생한 종목들은 언제든 반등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성장주로 단기로 좀 조정이 나온다고 다 던질 필요는 없다라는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 정진 전문가님께서 오늘도 대박 공략주를 주셨습니다. 두 자릿수 수익률을 보고 계시는 우리 분들도 있을 거고요. 이제 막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 참여 방법, 제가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핸드폰으로 노란톡을 켰을 때 하단에 말구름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를 검색하시면 채팅창이 나오게 되죠. 말구름의 플러스 표시를 누르시고요. 오픈 채팅이라고 써있는 말구름 표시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또 꾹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오픈 채팅 창이 나오게 되죠. 자, 돋보기 모양의 검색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주식맛집 정진 대표라고 검색을 하셔서 들어와 주시면요. 여기에 관련해서의 깃발 패턴이 어떠한 기법인지에 관련해서요. 오늘은 이 선물까지 주는 아주 행복한 이러한 방송입니다. 대박 힌트까지 얻어갔고요. 여기에 관련해서의 전략은 꼭 실시간 장중에 얻어보시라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